네, 위에 보시면 에이 원이라고 써 있는 곳에 아홉 시 오십 분 라싸 들어가는 기차가 이제 표를 감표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저게 저희 이제 들어갈 수 있다는 표시거든요. 아, 지금 설레네요. 저 뒤에 보시면 에이 원에 지 팔구구일이라고 뒤에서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라싸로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방석 나오는 것은 이제 라싸로 가는 사람들 에이 원에서 검표하니까 들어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라싸 가는 기차 타러 들어왔고요. 이게 그렇게 타고 싶어 했던 칭짱열차, 어, 시장, 시닝에서 라싸까지 가는 열차입니다. 어, 여기서 이제 열차 한번 보여드리고 다시 들어가서 안에 내부 어떻게 됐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차는 이렇게 녹색으로 옛날식 그 중국 옛날 기차거든요. 똥차는 요즘 똥차라고 하는 거는 고속철도, 우리나라로 치면 케이티엑스는 흰색으로 해서 까오티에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아마 옛날에 뭐 K, T 이렇게 시작하는 투어카이나 이런 걸 시작하는 기차 같아요. 들어왔고요. 이렇게 밑에는 카펫이 깔려 있고, 저희가 이제 십일 호차에 십삼, 십사 번이거든요. 그래서 네, 사진 찍고 계시고, 들어가면 네, 십팔, 이십, 네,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여기거든요. 네, 들어. 여기 이렇게 이 층 양쪽 네 명이 방 하나를 쓰게 돼 있고, 이 짐이 들어가면 거의 다 꽉 차가지고 안에 사람이 돌아다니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들어가서 짐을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안에는 이제 옷걸이도 있고 물건 넣는 데도 있고, 어? 티비도 있네요. 기차는 출발해서 가고 있고요. 어, 한번 기차 내부가 어떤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은 이제 침대가 있는 그 복도인데, 앉아있는 칸도 이게 보니까 좌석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전 나와서 쉬는 줄 알았는데, 딱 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에가 그 되게 좁아요. 짐을 놓기가 되게 어려워서 짐을 밖으로 가지고 나오기도 합니다.
好了，你的右手边，你看右手边，
그래서 그 기차 연결칸 지나서 보면, 네, 여기 화장실, 화장실이 있고,
我刚才也找了半 天，看到了吗？侧面不要扒门，扒坏了，这侧面不是吗？哎，这儿。
그래서 여기 이제 중국 사람들 차를 많이 마시니까 어, 차 마실 수 있게 컵라면 먹기도 용이합니다. 뜨거운 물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네 명 한 칸 쓰고, 이제 아마 여기가 저희 방인데, 어, 네 칸에서 위에 아래 이렇게 어, 중간에 통로가 되게 좁아가지고 어, 짐을 놓기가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칭짱열차 내부를 좀 둘러보고 있고요. 여기는 시간이 오래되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씻을 수 있게 쉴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좀 들어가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 작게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간단히 이렇게 돌아봤고요. 뭐 생활하면서 내일 밤까지 있을 거기 때문에 혹시 뭐 또 재밌는 게 있으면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할 텐데, 일단 지금은 이 정도로. 그래서 앞에 티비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티비도 설치되어 있고, 짐 넣을 공간이 없어서 저 위에까지 짐을 일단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비닐 깔아놓고
还想一下
쉬면서 일단 좀 이따 불 꺼진다고 하는데, 어, 뒤에 장식이 약간 티벳풍인가? 조금 그런 것 같죠?
我三点多就从个儿。
그래서 이게 그 칭짱열차가 밤에 타는 게 좋은 게, 어, 좀 티벳으로 들어가고 나서 그 풍경 좋은 곳이 많이 나오니까, 일단 지금 출발했을 때는 밤에 자고 안 보이니까, 그리고 이제 내일 아침부터는 조금 좋은 풍경들이 창밖으로 이제 많이 보인다고 해요. 그래서 이 칭짱열차가 하루에 꼭 한 대가 아마 두세 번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가장 그 풍경을 보기 좋은 시기가 이제 시닝에서 밤에 타서 라싸에 밤에 도착하는 게 가장 이제 황금 시간대라고 하는 거 인터넷에서 봤어요. 불을 꺼가지고 잘 준비를 좀 하고 좀 쉬다가 내일 날씨가 밝으면 기차 밖에서 보이는, 어, 풍경을 좀 기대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차에서 일어나서 <clears throat> 기차에서 일어나서 처음으로 세수를 좀 간단히 하고, 어제는 안 씻고 그냥 잤거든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좀 하고 양치도 좀 하고 물이 있는데 꿈꾸구만. 칭짱열차에서 보는 아침의 환경이 어떨지 한번 보시면, 해발 고도가 높아서 빵 봉지가 빵빵하게 붙어가지고 터질 것 같은.
海拔猛然的上升到五千的话，它就容易吐啊，就这个意思。好了，高原反应的症状我也给大家说完了，明白了吧，各位旅客？障碍、疲劳、头痛、失眠、呼吸困难等，它可以快速有效的补充血氧，缓解高原反应，也就是说迅速缓解的，跟你们的红景天不一样啊。这个是车上咱们每趟车都会配，只有西宁上拉萨的车上有，其他地方买不上啊。第二个补体。
이제 어젯밤에 아홉 시 오십 분에 출발해서 지금 이제, 어, 아침 아홉 시쯤 됐어요. 아홉 시쯤 돼가지고 이제 아마 여기 잠깐 쉬는 곳에 도착한 것 같은데, 음, 오면서 이제 막 설명을 좀 해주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에 이제 보면은 산소 공급해 주는 곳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쪽 설명, 기차에서 일하는 분 설명해 주는 게 최대한 이용하지 않을 수 있다면 이용하지 말아라. 예, 그 이유는 이제 그 이용했을 때 나중에 밖에 나가면 오히려 더 반응이 심하게 올 수 있다. 고산 반응이 더 심하게 올 수 있으니까 정말 힘든 사람만 사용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기차 타고 밤에 탔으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는데 가능하면 일찍 일어나라. 그래서 일찍 일어나서 밥 먹어야 이제 밑에가 좀 낮은 고도에 시작해서 천천히 올라가는데 자다가 점심 때 일어나가지고 바로 밥 먹고 그러면 갑자기 그 높은 해발에 이제 노출이 되면서 노출이 되는데 거기서 밥을 또 먹어버리니까 이제 소화를 못 시키고 토를 하게 되고 이런 상황이 많이 온다고 해요. 그래서 보통 머리가 아프거나 코피가 나거나 그렇게 속이 안 좋거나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으니 조심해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홍진단이라고 약을 또 같이 팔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일단 지금은 한 삼천 미터 내리기 때문에 아직 고산 반응이나 이런 건 오고 있지는 않은 것 같고 아마 지금부터 천천히 그 고산 반응이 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삼천, 사천, 이제 오천까지 갔다가 다시 라싸로 가면은 이제 거의 삼천오백 정도, 어, 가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미리 이제 설명을 하면서 앞으로 올 것이다. 그러니 약을 사 먹어라. 뭐 이런 느낌 그런 것 같고, 어, 아마 앞뒤로 영상 중에 하늘 그 배경이 풍경이 이렇게 많이 보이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하늘이, 하늘이 정말 파랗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해발 고도가 높다 보니까 똑같은 햇빛인 것 같은데 그 햇빛에 나가면 엄청 뜨거워요. 해가 강해서. 그래서 이제 그늘 쪽으로 좀 많이 돌아다니고 햇빛에 갈 일이 많을 때는 이제 좀 옷을 긴 팔 입는다거나 선크림을 좀 잘 발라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잠깐 쉬는 동안에 이제 한번 영상을 찍어봤고요. 어, 만약 이따 차문이 열리면 한번 나가서 좀 구경을 해보려고요. 그리고 이제 차 안에서 보이는 풍경들도 계속 찍어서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름이 되게 가까이인데 여기 지금 해발 사천육백 미터 정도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错纳布的一个样貌。整个青藏铁路的沿线呢，有四大中国之最，最大的那。
방금 이제 기차표 모음집을 파는 설명을 좀 들었는데, 주로 설명하는 게 첫 번째는 예, 천구백오십 년대에 시작했다가 상당히 고원지대에서 이런 철로를 만드는 게 진짜 힘든 일이잖아요. 그 당시 기술력을 포함 생각하면. 그러다가 이제 흐지부지 됐다가 중간에 다시 시작해서 이게 이천칠 년도에 완공이 됐는데, 그 당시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했다. 진짜 엄청난, 엄청난 일을 중국이 해낸 거다. 이런 설명이 있었고, 두 번째는 그렇게 만들어진 그 철도에서 각각의 역에 보면 그런 중요한 그 자연, 자연 환경 뭐 이런 것들 혹은 기술력 이런 것들 보여주는 걸 가지고 우표집을 만들었으니 그거 사라. 두 가지 내용이 이제 중심이고, 지금 방금 이제 카메라 다시 낀 거는 제가 이제 오른쪽을 보면 가고 있는 방에서 오른쪽에 보면은 상당히 파랗게 하늘이 맑고 되게 좋은데, 여기 지금 반대편, 열차 반대편으로 가면 지금 비구름이 좌우로 환경이 너무 다, 완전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오른쪽은 파랗게 파랗게 아주 맑은 하늘을 보여주고 있고, 왼쪽은 어둡게 금방이라도 비가 내릴 것 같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离得好像较近似的。
나도 이제 기차가 거의 라싸시로 거의 들어와서 이제 곧 라싸역에 내릴 예정입니다. 계속 들판만 보이고 산만 보였는데 이제 건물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어요. 도시에 왔다는 느낌이 좀 들고 있습니다. 네, 이제 라싸 도착해서 역에서 나가고 있습니다. 어, 기차 타고 사천오백, 오천 이렇게 올라갔다가 라싸가 삼천육백 이렇게 가니까 라싸 도착해서는 이렇게 높고 좀 힘든지는 잘 모르겠어요. 숨은 좀 찼네. 에서 나왔고요. 나와서 어, 저희는 여행사랑 같이 가기 때문에 여행사 직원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 어, 왜 아무도 없지? 여기 시장역이라고 써있으면 사진을 좀 찍으려고 했는데 시장역이라고 안 써있는 저 앞에 어, 여행사 같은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 전화를 못 찾으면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어딨지? 자실래 도착하자마자 환영의 의미로 이 하다를 목에다 걸어줬습니다. 제가 티벳에서 이렇게 왔을 때 환영한다고 해서 이렇게 걸어주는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이게 두 번째거든요. 근데 이름을 까먹었었는데 옛날에 이제 따오청 여행할 때 그때 이제 라마 어떤 분이 어, 잘 왔다 그러면서 이거를 해줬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 뭐 횡단보도 없이 그냥 가로질러서 아, 자, 지금 이제 여행사 차 타고 호텔로 가고 있는데
往你们的左 手边看，那边看到了没有？布达拉宫，看到了吧？左手 边看到了吧？
어, 저 왼쪽에 포탈라고 뭐 왼쪽에 빨간색.
这就是我们的世界上海拔最高的宫殿——布达拉宫。
방금 이제 저 왼쪽에 있는 게 포탈라궁이라고 말했고 그 앞에 있는 게 그 라싸 허, 라싸 강, 강? 네, 뭐 그런 하천 이런 것 같고요.
看到了没有？
哎，帮我看一下这个，这个啊
嗯，晚上我们的酒店后面的话，天黑的话，你们就过去看一下。
음,
我们酒店后面，这
啊
음,
里面的拉萨河里面的话，我们一个星期会洗澡的。
啊
原因是什么呢？我们的那个药师组在这里面有加持的，天黑了以后才能洗澡的。
啊哦，
晚上去看一下，我们这一个星期洗澡，嗯，男女男女老少全部都在拉萨河里面洗澡。
어.
这个水温不 冷吗？
방금 가이드가 말하는 게
他们不怕？
冷也要忍，有加持的药师的加持有。
이번 주 일주일 동안 이 시장 사람들이
哦
所以一天的 话，一年四季的那些不吉利的全部都 洗走。
목욕하는 주간, 목욕하는 주간이라서 이따 밤에 이 라싸호로 가면은
啊，
嗯，
이제 씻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따가 밥 먹고 천천히 걸어가 보면, 음, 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 시장에 있는 사람들 일 년에 한 번, 옛날에는 지금 아니겠지만 목욕을 한다 이런 얘기 제가 들어봤던 적이 있던 것 같아요.
是，恒河 的话是拉 萨的那个雅鲁藏布江。
그래서 이번 주가 그 씻는 주간이라 저기 하천에
我也是钻到我的那个什么里面 去了，要不下来
对对对。
가면은 아마 씻, 밤에 씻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 합니다.
了，我 也是刮的。
여행사로 단체 여행 처음인데 이런 건 확실히 꽤 좋네요. 짐 이렇게 다 내려두고 가고. 저게 이틀 동안 묵게 될 호텔이라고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좀 겉보기엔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행사랑 같이 하다 보니까 단체 여행객들 받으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일곱 시 반인데 베이징 시간이라 실제로는 한 몇 시간 이른 시간이겠죠, 티벳으로는. 그래서 일곱 시 반이지만 아직도 하늘은 낮처럼 밝게, 아, 되어 있습니다. 호텔에 짐을 풀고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어, 가이드가 저녁을 간단하게만 먹으라고, 많이 먹으면 속이 불편해서 아마 토할 수 있다 그래서 그냥 호텔 바로 앞에 있는 그 장조면, 장면이라고 하나? 장조면 파는 데 왔는데 메뉴가 뭐 있냐고 물어보니까 장면 하나밖에 없대요. 그래서 매운 거 하나 안 매운 거 하나 시켜가지고 일단 맛을 보고, 맛이 없으면 어차피 또 산책하면서 볼 거니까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현지 식당이에요. 여기도 여행객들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다 그 현지인들 여기서 그냥 카드 치고 오락하고 자기들끼리 놀고 있어요. 네, 장면이라고 해서 지금 나왔습니다. 하나는 맵게 해달라고 했고 하나 안 맵게 해달라고 해서, 그러니까 똑같은 면인데 맵게 해달라고 한 거에는 위에다가 그 고추 기름을 좀 뿌렸어요. 그래서 맛이 어떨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은 그런 똑같아. 역시 고기 국물이, 면은 그냥 그랬는데 고기 국물이 많아서 싹 다 먹었습니다. 지금 건너고 있는 다리는 아까 가이드가 설명했던 라싸허를 지나고 있습니다. 저쪽에 보면 이제 하천을 따라서 불빛들이 좀 보이는데 잠깐 뭐가 있나만 보고 다시 돌아가서 오늘은 휴식을 좀 취하려고 합니다. 빠르게. 옛날에 중국이 진짜 좋았던 게 저렇게 리어카 같은 데서 꼬치랑 볶음면이랑 볶음밥 같이 팔면은 요 볶음밥 파는 데서 볶음밥 하나 사고 꼬치 파는 데서 꼬치 좀 사가지고 맥주에 길에 앉아가지고 먹으면 진짜 좋았는데 베이징 올림픽 이후에 그런 문화가 많이 사라져가지고 꼬치랑, 어, 이 말하자마자 꼬치랑 이게 났네. 야, 뭐 종류가 많진 않은데 꼬치랑 뭐 볶음면이랑 이런 거 파는 것 같아요. 음. 아, 여기 면집이 있었네. 여기 올 걸 그랬다. 여기가 면집인데 되게 크고 깨끗하게 하나 있었네. 우리는 그거 모르고 숙소 앞에서 먹었는데, 어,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아까 차 타고 오다가 가이드가 이번 주는 티벳에서 목욕을 하는 주간이라고 이제 말씀드렸었잖아요. 지금 이제 아무 생각 없이 걸어가다 보니까 저 다리 밑에 라싸허에서 진짜로 씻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이게 아마 지금은 집에서도 씻을 수 있을 텐데 아마 전통으로, 전통으로 해서 문화처럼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이 기간에는 나와서 저렇게 씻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오, 신기하네. 그리고 이게 선입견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중국의 상해나 북경처럼 원래 한족이 많은 도시 말고 이렇게 소수민족이 많은 도시를 가면 꼭 이렇게 애국, 뭐 공정, 자유, 문명 그런 그 구호성 단어들이 써 있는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물론 상해도 있기는 하는데 이상하게 외곽 그 서쪽 혹은 소수민족이 많은 도시 가보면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다, 느낌상. 요거는 사실이 아니라 그냥 내 느낌. 엄마, 우리나라 새마을운동 할 때 저런 거 이렇게 막 써 있었어?
몰라?
새마을운동 했던데 중학교, 초등학교 좀
음.
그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학생들 막 청소하고 그랬어.
새마을운동 때 우리 엄마는 엠지. 그래서 저런 거 써있는지 잘 기억 안 나고 관심 없음. 고등학교 갈 때 나보다 일 년인가 이 년 선배들까지인가 이, 삼 년 선배들까지인가 그때까지는 교련이 있었고 우리 때는 교련이 없어가지고 아, 다행이다 싶었는데, 근데 교련 안 하면 뭐해. 어차피 군대 가서 할 거. 여기가 이제 쌀이 안 나거든.
음,
기후가 이제 안 좋고 토양이 척박해서. 그래서 이제 음, 여기 보면은 칭커라고 약간 청보리?
야채도 귀하고.
그 보리 비슷한 그런 건데, 음, 그래서 그 칭커, 그래서 면이나 무슨 빵 같은 거 혹은 술을 만들 때도 그 칭커를 넣고 칭커주라고 술로 이렇게 만든 게 있는데, 물론 중국 술이니까 도수는 한 사십오 도 이상.
어, 보리인데 파란 색이잖아. 어. 아, 저기는 빵, 우리나라 보리빵 비슷하게.
어, 맞아. 아까 그 우리 술빵 같이 만든 것도 있어.
어.
그게 이제 칭커로 만든 건데 신기하더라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느새 호텔로 돌아왔고 이제 방에 들어가서 정리를 좀 하고, 혹시 저는 배가 고프면 야식을 시켜 먹도록. 여행 왔으면 먹어야지. 언제 또 온다고.